P5 짧은 코딩입니다. 자, 코드를 실행하면 이모지 세 개가 표시가 됩니다. 자, 코드 보겠습니다. 자, 이모지 세 개를 텍스트 함수를 사용해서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전 예제까지는 구글 아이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자, 구글 아이콘과 이모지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구글 아이콘인 경우에는 어, 필 함수 또는 스트로크 함수, stroke weight 함수 등을 통해서 색상도 바꿀 수 있고 굵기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아이콘이 아닌 이모지를 사용할 경우에는 어, 색상이라든지 굵기를 변경할 수 없습니다. 이 점이 어, 둘 사이의 큰 차이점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모지를 한번 구글링 해보면 뭐 여러 사이트를 찾을 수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하나를 복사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를 해봅니다. 사이즈도 한번 바꾸어 보겠습니다. 재실행하면은 추가된 예, 이모지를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.